예, 지금 다카에 있고요. 지금 아침 식사하러 제 숙소 맨 위에 루프탑에 와 있습니다. 지금. 예, 오늘은 오픈카 컨셉의 그 릭샤를 타고 갑니다. 예, 이런 릭샤는 처음 봤는데요. 이게 모터가 달려있는 친환경 아, 릭샤고요. 아마 테슬라에서도 곧 어, 만들 것 같습니다. 예, 예, 방글라데시의 그 일론 머스크가 나왔나 봅니다. 예. 여기가 이제부터 이제 진짜 Old 다카로 가는 길입니다. 이쪽으로. 여기 사람들이 쭉 서 있죠. Hello, السلام عليكم. 이거 보면 식당에서 이제 이제 불을 땡겨서 이제 기름을 어, 데우기 시작했고, 이제 아침 어, 장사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제 아침 일찍부터 이런 식당은 열지 않고요. 길거리 이제 노점상들이 아침 일찍 하고, 여기는 보통 열 시부터 여는 것 같아요. 열 시, 열 시 반, 열한 시 지금 오픈 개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점심시간을 타겟을 하고 있죠. 점심하고 저녁. 예, 지금 아침 풍경이 이렇습니다. 지금 예, 줄줄이 앞에 있는 릭샤들이 지금 서 있고, 지금 오른쪽에는 버스들이 지금 사람이 내리고 타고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저희는 신개념 이브이카로 이제 오픈 기념으로 이제 예, 무게카 형식으로 지금 어, 방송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또 버스하고 릭샤하고 서로 이제 부딪혀가지고 지금 가네 마네 막 싸우고 있네요. 저 앞에서. 아침 분주한 표정입니다. 이쪽에 다카 아침 Old 다카 쪽에. Old 다카 쪽은 진짜 릭샤들이 많죠. 예, 여기 앞에 극장도 보입니다. 극장. 근데 여자 그 다리 모습을 약간 가렸고요. 예, 이쪽은 관공서 같아요. 관, 관공서. 관공서의 사람들이 이제 아침부터 줄 서려고 이제 아, 준비하고 있고, 이제 예, 지금 여기 어, 다카 리버포트에 왔습니다. 리버포트 옆에 보시면 과일 가게들이 쭉 있고요. 어, 각양각색 과일들이 있습니다. 이유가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지방으로 내려갑니다. 배 타고. 여기 운하가 강, 강 따라서 굉장히 여러 도시 발, 발달했기 때문에 어, 육로로 가는 것보다 배를 타고 이렇게 다음날, 다다음날 이렇게 길게 멀리 가는 분들이 많아서 여기서 물건을 많이 사갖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이게 리버포트가 굉장히 여러 군데 있어요. 이렇게 배도 굉장히 많고요. 여기 엄청 많습니다. 이쪽으로. 여기 다카 리버포트 아침 풍경입니다. 이게 조, 조그만 어, 조각배로 이제 이 앞 강을 건너고 있어요. 지금 전부 다 다카 리버인데요. 여긴 거의 완전히 잉크로 이제 검은 잉크로 어, 수놓은 완전히 그 폐수로 오염된 그 물인데, 여기서도 이제 고기들이 살고 있는 고기들이 있답니다. 예, 외래종인. 예.
산소 농도가 거의 영 퍼센트 가까운 물인데, 이 물 위에서도 사람들이 또 삶을 이어가고 또 거기서 이제 돈을 벌고 가족을 부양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여기 서 있는 반대쪽은 조금 더 낙후된 지역인데요. 이 반대쪽은 어 여러 가지 공장들도 많습니다. 이쪽에 봉제 공장도 있고 여러 가지 선박 수리업체도 있고, 오늘은 여기 선박 수리업체에서 한번 예전에 만났던 분들 한번 다시 한번 제 기-, 얼굴 기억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요 조각배가 아, 보긴 괜찮아 보이지만 타, 타면 굉장히 겁이 나요. 여기 큰 배들 지나갈 때마다 이게 물결이 굉장히 출렁출렁 거리는데 거의 뭐 바닥에 가라앉듯이 막 출렁거립니다. 이쪽으로. 지금 많은 분들이 가-, 강 건너에서 지금 넘어오시고 계세요. 전부 다. 여기에 다리가 있는데 굉장히 멀리 있어요. 멀리 삥 돌아야 되고 여기 트래픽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건너, 건너 다녀요. 또 거기까지 갈 수가 없으니까. 이쪽에, 이쪽에 이제 풍경이 이렇습니다. 이쪽에. 네, 지금 다카, 어, 리버포트 그 쪽배 건너는 데 와 있습니다. 이쪽에. 여기 이쪽만 아니라 쪽배 운전사들이 한 내가 볼 때는 한 오백 분에서 천 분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진짜 많을 때는 엄청나게 배 위에 떠 있습니다. 오후에 어, 출퇴근 시간대. 저기 저 위에부터 밑에까지 어, 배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쪽으로. 이 배들이 실어나르는 인구도 상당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위에서 보면 배는 커 보이는데 막상 안에 타면 배가 되게 작습니다. 배는 어, 겉에서 보는 거하고 실제 그 느낌은 완전히 틀립니다. 예, 배는 클수록 좋아요. 클수록. 빤하고 담배 파네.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침에 이제 야채 시장이 이제 도매 시장이 잠깐 이 앞에 열렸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컬리플라워가 지금 많고요. 뒤에 뭐 콩도 깍지콩, 그 다음에 뭐 오이, 그 다음에 여기 cilantro 종류가 많습니다. 여기 cilantro 맛있게 생겼죠. 어, 그 다음에 토마토, 그 다음에 양파 등등 전부 다 배로 실어 나르고 있어요. 저쪽 강 건너로. 강 건너 쪽으로 가는 게 아마 이쪽으로 바로 제일 최단 거리이기 때문에 차보다는 이쪽 배, 배를 통해서 저 반대쪽 시장으로 옮기는 것 같습니다. 저 반대쪽에도 시장이 큰 게 있습니다. 이쪽으로.
짐이 계속 옮기죠? Hello, السلام عليكم. <laughs> 저쪽으로 한번 가봅, 가보겠습니다. 이쪽에 저, 아, 호박, 호박이 있는지 한번, 호박 시장이 있는 것 같은데, 호박하고 이제 박, 박 종류, 예, 스쿼시, 큰 박, 예, winter squash죠? 저기, 예, 동과라고, 동과, 아, 쪽하고, 일반 뭐 큰 호박이죠. 단단한 호박, 어, 종류가 많습니다. 이쪽, 이거 아마 이게 커리 쪽, 커리 할 때, 습 할 때 이런 거 호박하고 저 동과 쪽을 많이 넣는 것 같습니다. 예. 동과를 이쪽, 인도 쪽보다 이쪽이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 크게 자랍니다, 이쪽은 동과가. 동과 원래 크지만 이건 굉장히 크게 자라네요. 와, very nice. Yeah, big winter squash. Wow, it's big. 어, 칠면조가 보이네, 칠면조. 오, 터키가, 터키가 보이네, 터키. 어, 터키 한 쌍이 이제, 예. 어야. 네, 지금, 어, 지금, 어, 다카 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아, 지금 좀 큰 배를 탔거든요. 좀 작은 배는 조금 저번에 탔는데 굉장히 겁이 나더라고요. 우리 큰 배들이 많이 지나다녀서 한번 지나갈 때마다 배 사이로, 큰 배 사이로 지나가기 때문에 오, 위험스럽습니다, 상당히. 그리고 이 물이 수영할 수 있는 물이 아니에요. 너무 까맣고 안에 하나도 안 보입니다. 야!
indrahotel. 아하, 방글라데시.
Bangladesh.
Lunch box here. 네, lunch box delivery 하나 갔습니다, 여기.